안녕하세요. 음, 랑연 가족 여러분, 포인트 리더 여러분들께 어, 몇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하게 됐습니다. 글로 썼더니 글과 실제로 말하는 게 또 어, 숨은 의도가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말로 직접 찍었습니다. 지금까지 어, 삼월 한 달 잘 보냈고요. 오늘이 사월 일일인데 어, 오늘 만우절이라 여러 아침부터 그냥 여기저기 <laughs> 즐겁게 지냈는데요. 진짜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어, 만우절이 아니고 레알 상황입니다. 어, 삼월까지 어려운 시간이지만 잘 겪으셨을 거라고 보고요. 이 시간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죠. 예, 어쨌건 지금 상황이 계속되어도 어, 또 마음은 좀 걱정되고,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긍정적 착각을 좀 하고 관점을 이동한다면 아마 또 다른 사월을 보낼 수 있을 거고, 또 그것이 좀 시간이 조금 지내놓고 나면 그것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우리가 지난번 결의한 대로 하던 걸 계속하고 안 하던 걸 더 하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 우리가 뭔가 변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과 일관성을 꾸준하게 이게 일관성을 꾸준하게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말 같아요. 변화와 일관성, 어떻게 보면 다른 말 같지만 결국에는 변화한다는 말, 변화한다는 것 속에서는 그것이 뭔가 꾸준하게 뭔가 일관성 있게 진행된다라고 하는 말과 뭔가 연관된 그런 시기를 지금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찌됐건 우리도 어느덧 한 단계 진보한 그런 조직이 되어 있을 거라고 믿고요. 일단 지금 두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이번 주말에서부터 매주 토요일 날 스타트업 세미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스타트업 세미나, 제가 지난주에 어, 연합강의장에서 유튜브 라, 아, 라이브 생방송을 했죠. 그때 한 팔백여 명 정도가 동시 시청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몇 분한테 어, 계속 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런 라이브를 잘 활용해서 이렇게 recruiting도 많고 엘오아이도 많이 들어가고, 몇 분한테 survey를 해봤더니 그분들의 얘기가 되게 의외였어요. 말 그대로 관점이 이동되면 새로운 상황이 생기게 돼요. 아니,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에는 실제로 초대를 하려면 실제로 강의장에 데리고 와야 됐잖아요. 근데 라이브 생방송을 하면서부터는 그냥 내가 가서 그 티비에서 같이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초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동안에 초대하기 어려웠는데, 어, 코로나 사태 이후로 라이브 생방송 할 때마다 일주일에 몇 번씩 매번 본인은 초대했다는 거예요. 그 초대가 뭐냐? 본인이 가서 직접 그 집에 가서 그 사람이랑 같이 그 집에 티비를 켜고 같이 본다는 거예요. 티-, 요새는 티비가 다 스마트 티비라, 어, 저 같은 경우는 엘지 같은 경우는 구백일 번 치면 그대로 유튜브가 나오고 유튜브를 클릭하면 그대로 신-, 방송이 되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지금 티-, 티비만 켜도 곧장 내가 생방송하는 거를 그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공지는, 어, 이번 주서부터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로, 어, 스타트업 세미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한 달에 한 번씩 하던 거를, 어, 당분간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당분간 지속적으로 토요일 날 두 시서부터 네 시까지, 어, 스타트업 세미나, 즉 recruiting 세미나를 두 명의 강사가 오십 분, 오십 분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엘오아이는 당분간, 어, 오프, 어, 오프라인 모임이, 어, 허락될 때까지는 엘오아이 스쿨은, 어, 잠정 중단하게 됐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난달에 해보니까 긴 시간을 앉아서 듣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는 초대하고 recruiting하고 교육이 되는데 긴 시간 이틀 동안 하는 거는, 어, 이게 집중력도 안 되고 하다 딴 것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래서 훈련하는 거는 각자 일 대일이나 셀이 활성화되고요. recruiting 하는 건 지금과 같은 이벤트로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훈련과 교육은 셀로, 셀로 활성화를 하고요. 지금 같은 recruiting 세미나는 좀 더 더 이런 이벤트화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공지는 매주 토요일마다, 어, recruiting 세미나가 있다. 근데 그거를 예전과는 다르게 관점 이동을 해보자. 예전엔 초대하기 어려웠다면 이렇게 recruiting 세미나를 온라인으로 한다면 백 퍼센트, 지금 우리 사업자 모두가 다 백 퍼센트 초대가 가능, 초대가 가능한 거다. 왜냐하면 내가 가서 같이 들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의지만 있으면 가서 누구하든 같이 들을 수 있는, 어, 찾아가는 서비스가 되는 겁니다. 찾아가는 recruiting 세미나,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업자분들이 모두 다 초대가 가능한 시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훨씬 더 recruiting의 문이 열려, 열려진, 열려진 거죠. 그래서 슬기로운, 슬기로운 웨비, 웨비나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외출을 꺼려하고 그런 가명사업자, 즉 recruiting 대상자들에게 직접 방문하여서 그 집에 스마트 티비로 같이, 뭐 스마트 티비가 없다면 그냥 노트북에 이어폰을 끼고 듣는다거나 컴퓨터로 같이 청강하면 되겠죠. 그리고 함께 듣고 즉시 애프터가 가능하니까 그, 즉, 그 즉시 거기서 보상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상은 여러분들의 패턴대로 자세한 보상이 아니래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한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봐라 라고 하는 한정적 안내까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현장에서 취약한 부분이 바로 한정적 안내거든요. 그 소비자도 마찬가지고 한정적 안내, 여기까지만 해봐라 라고 하는 한정적 안내를 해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초대란 강의장에 직접 오도록 해야 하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언제 어디든, 어, 생, 라이브를 켜고 함께 강의를 듣-, 듣고 시청하는 백 퍼센트 세미나에 초대가 가능한, 어, 사월 한 달을 이렇게 관점을 이동하고, 어, 변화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업자가 매주 직접 방문을 하면 언제든 초대에 성공하는 획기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또 시간이 지나면 아, 그 시간에 이렇게 돼서, 어, 어느, 어느 순간 이런 그 라이, 라이브를 활용한 게 비즈니스 모델로, 어, 될 겁니다. 일단 초대 확률 백 퍼센트고 찾아가는 초대 서비스다라고 하는 관점 이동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찾아가서 기존에 저장된 거 강의 영상을 보는 거랑 도대체 뭐가 다르냐? 그럼 많이 다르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가 되게 다르죠. 이건 지금 하는 거고 지금 들어가는 거고 지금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조회수, 실, 실제로 방송하는 조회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서 지금 현재 몇 명이 시청하고 있다. 어, 지금 지난주에 저 같은 경우는 뭐 팔백 명이 시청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팔백 명이 같이 보는 거다. 전국에서 같이 보는 거다. 지금 이거 꼭 들어야 돼. 이건 저장도 안 되고 지금 들어야 돼요 하면서 같이 보는 거예요. 꼭 그 시간에. 그래서 그 이걸 내가 어떻게 이벤트 하냐, 화, 하냐에 따라서 백 퍼센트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물론 언제든지 가서 그 집에 가서 뭐 기존에 들어있는 강의를 볼 수는 있겠지만 그보다는 실제 라이브 생방을 지금 같이 여러 명 같이 보고 같이 활동하는 것이 훨씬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는 걸 관점을 변화시키면 이것이 이벤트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월 달에는, 어, 이번 주부터 두 시부터 하는 이 스타트업 세미나에는 가장 많은 모든 사업자가 실시간 참여해서 모든 사업자가 백 퍼센트 recruiting 초대가 된 그런 긍정적 착각을 하면서 실제로 더 recruiting이 많이 되는 그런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소비자에 대한 컨택 거리들이 지금 회사에서 얼마 전에 저도 대표 리더 미팅을 하면서 요청을 해서 뭘 요청을 했냐면 소비자한테 인식을 심어줘서 직접적 소비를 일으킬 수 있는, 어, 하나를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예전에 했던 그 뉴톡 라이브요. 뉴티비 라이브 그걸 좀 해달라고 했어요. 제품이 실제로 나갈 수 있게. 이것도 물론 온라인으로 그분이 주문하면 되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에는 사월 한 달간, 뭐 오월 달은 아직 정확히 모르겠지만 사월 한 달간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에는 뉴톡 쇼핑 라이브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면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도 있고, 어, 소비자들한테 득이 있습니다. 뭐, 뭐 사월 이일에는 라임플렉스, 뭐 사월 구일에는 썬나이트, 십육일에는 마이티, 뭐 이런 식으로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소비자랑 커넥, 소비자를 계속적으로 컨택할 수 있는, 또 소비자들이 아, 월요일 매주 목요일 열 시에는 어, 뉴스킨에서 뉴톡, 뉴톡 라이브를 들어가면 지금같이 이렇게, 어, 이벤트가 있구나, 제품을 이렇게, 어, 이벤트, 제품을 이렇게 프로모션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인식할 수 있게 해주고, 월요일 날 오후 두 시에는 아, 이렇게 제품 교육을 하는구나, 회사에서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 두 시에는 뉴티비 라이브를 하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오전 열 시에는 뉴톡 쇼핑, 즉 소비자 회원들과 직접적으로 매출이 일어날 수 있게 하는, 예, 그런 뉴톡 쇼핑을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음, 숨은 의도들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숨은 의도는 관점이 변화하면서 우리가 모든 사업자가 실제로 초대가 되는 스타트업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recruiting, recruiting이 더 활성화가 되기 위한 관점을 좀 바꿔보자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소비자의 접점을 좀 더 좀 전환시켜보자. 인식의 법칙을 활용해서 뉴톡 쇼핑 라이브 또는 뉴티비 라이브에 대한 시간에 대한 걸 인지함으로써 소비자와 한 번 더 커넥션 할 수 있고 한 번 더 관계를 맺으면서, 어, 제품과 제품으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어, 포인트 리더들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한 달 이렇게 가장 많은, 어, recruiting이 되는 한 달이 되고 가장 또 소비자와 연결이 많이 돼서 안정적으로 매출을 이끌어가는 소비자와의 형성이 되는 사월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봄입니다. 우리도 곧, 어, 봄 같은 이게 활짝 피어나는 마음으로, 음, 활기차게 여러분들이 지금 해왔던 것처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포인트 리더, 어, 세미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곧 조만간 제가 티알나인티를 어떻게 지금 환경에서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몇 분의 또, 어, 좌담회를 곧 개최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포인트 리더 여러분들 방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